자, 그러면 이어서 가봅시다. 메모와. 어머나, 물건을 찾아주려 온 거니? 아, 요 묘지야? 뭐, 뭐라고? 깜깜이! 깜깜이 나와요. 알았어요. 깜깜이. 깜깜이 또 잡아야지. 오, 잠깐만. 고수. 아, 고수. 아, 지금 전투하면 어떡해. 아, 들어가. 눈치가 없어, 이게. 화염바퀴. 응? 너 들어가. 아, 분떠돌이 필요 없어. 가도 돼. 분떠돌이는 이미 있어. 뭐야 이거. 아보? 아보? 아, 이런. 아보. 나를 때리면 어떻게 아보야. 모르. 끝. 이렇게 아보 잡았고. 아, 여기 아이템 안 먹었어. 그, 좋은 상태. 네트볼. 아, 이런. 그걸 또 돌아봤어? 에헤이. 가만히 있었다면 편했을 텐데. 자, 고수 많이 잡아놔. 어차피 고스트가 좋기 때문에 언젠가 한 번은 쓰게 되어 있다. <laughs> 됐어. 조금 더. 어, 뭐야 이거. 테이검! 간만이네. <laughs> 이 세대죠. 어, 거기 거미가 매달려있네. 이런데 포켓몬 있어야 할 것 같거든요. 없나요? 있다. 음, 조사. 깜깜이 잡게 해주세요. 아, 여기 있다, 있다, 있다. 아하! 싸운다. 마. 까미! 잡으면 되나? 잡을 수 있나, 이거?
딴딴딴 따단 화염 바퀴. 야습 같은 소리 하고 있네. 짠. 굿. 잡았고. 내놔 내놔. 오케이. 이러면 서브캐 하나 끝. 깜깜이도 잡고. 그러면 잠깐 사 번에서 안 나온 게 하나가 더 있네요. 여기도 하나는 약간 히든인가봐. 원래 잘 안 나오는 애들인가봐. 여기 여기다 아보. 어, 나와라. 바위 깨기. 바위 깨기. 아, 바위 깨기 쿨 겁나 길어. 이쪽에 포켓몬 있을 것 같이 생겼네. 없나? 없나 보네. 아보. 여기 페이검도 하나 있었는데 아까, 그지? 한 마리 더 있었는데. 새소리 나지? 위에 날아다니는 포켓몬이 하나 있나봐. 오! 와, 여기 페이검 겁나 많아. <laughs> 온통 거미판이야. 건물에 죄다 거미네. 어? 이거 뭐야? 새끼리네. 자, 화염바퀴. 오, 회오리 불꽃. 아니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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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깨라고, 임마. 아, 씨. 구르기 발사. 굿. 자, 여기다 화염바퀴. 오케이. 들어가. 아보에게 문속을. 이거 들어갈 수 있나? 안 돼, 안 돼. 이런 데가 지금 못 들어가요. 아보. 이거 안 싸워도 되거든? 그냥 이렇게 지나가면 돼. 그냥 지나가죠. 오. 안 잡혔어요? 안 잡혔으면 그냥 지나가요. 염동력.
됐어. 이렇게 여기까지 오면 돼. 여기도 또 한 마리가 비네. 여기랑. 음. 일단 퀘스트 완료하러 가자. 완료는 못 참지. 아보. 나가, 나가, 나가. 한번 나갔다가. 아. 아보가 지금 방금 밖에 나온 것 같지만 아무래도 상관없다. 왜 준다고? 네. 컴플리트. 사천 원. 오. 세 시간 플리즈. 어, 아보, 아보. 못 나온다, 이거. <laughs> 너 못 나오지. 올라가 보자. 이거 구르기로 가면 되지 않을까? 이렇게? 그렇지. 그럴 줄 알았다. 어? 이걸 못 가네. 와, 이거 구르기 컨트롤 해야 돼? 이쪽에, 여기서? 이렇게? 셋. 참네, 정말. 별짓을 다 해야 되는구만. 리셈. 그럼 이런 데도 다 구르기로 가는 건가 보네, 여기는. 예. 아. 아, 그렇구나. 이거는 다 구르기로 가야 되는 거구나. 하나 깨달았다. <laughs> Repeat ball. 아, 저런 거 부수고 다녀야 되는데 은근히 귀찮네. 볼 곳 없니? 일 번, 팔 번, 구 번, 다음은 십 번이에요? 그러니까 리워드는 계속 가면서 해금이 되는 건가 봐. 네. 음.
고운 깃털. 아이템이다. 마비 치료제. 어, 뭐야 이거. 너 뭐야? 오, 길 가던 깨봉이 잡았어. <laughs> 아니, 그 쓰레기통에서 나오는 애라 진짜 여기서 나왔네. 신기해. 못 올라가? 왔다, 왔다, 왔다. 어, 저거 그 프레 슈프. 야, 뒤돌아, 슈프. 뒤돌아. 뒤돌아, 잡아줄 테니까. 지금이니? 그렇지. 오, 뭐야, 저거 피존투 아니야? 헐. 피존투가 있네? 퀵볼로 바꿔놓고 퀵볼로 잡으면 될 거 아니야. 그렇지, 뒤도는 채로 있어, 임마. 퀵볼이다, 임마. 아, 어렵다. 잠깐, 잠깐, 잠깐. 운발, 구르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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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얀 바퀴. 어, 떨어졌어. 구르기, 좋고, 운발, 하얀 바퀴, 구르기. 어, 이런. 잠깐. 살릴 수 있나? 내 경험치는 먹어야 돼. 그렇지. 오, 잠깐만. 내 체력은 어딨어? 잠깐, 던져야 돼! 이런, 그냥 갔네. 좀 애매하네. 몬스터를 한 번밖에 못한다는 건 조금 그렇습니다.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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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.
비비용. 비비용 별로라 이제 집어넣어야지. 진화 다 했으면. 케이시. 빰빰빰빰빰. 이용겔라. 근데 이거 교환해야지만 진화하잖아 얘는. 그지? 그러면은 일단 박스에 넣어. 너도 내려와. 다음에 잡은 거 중에 스피드 올라가는 성격이 있습니까? 공격이 올라가고, 공격 올라가봤자 의미가 없는데. 보스 다 다시 잡아야 되네. <laughs> 헤이검, 깨봉이, 슈프, 뭐 넣지? 모다피? 얘도 우츠보트 있잖아. 일단 이런 애들 넣어. 얘네도 좀 올려. 아, 아, 일 번 박스 있었지 참. 맞아, 잉어킹 올라와야지. 내가 무슨 짓을 처음. 그 다음에 얘네 회복 좀 시킬게요. 잘 잡았는데 마지막에 아쉽네. 이게 몬스터볼을 바로바로 바꿀 수 있어야 되는데 그게 좀 아쉽다. 일단 뭐 슈퍼볼로 바꿔놓고. 뭐야 또 왜 이렇게 또 많이 찼어? 경험치 사탕, 입체장막. 그러네. 마기, 마기 포켓몬들이 또 좋아졌겠는데 이번에? 빠라바방. 그 아니 근데 여기에 갑자기 시즌투가 나올 줄은 몰랐네. 다시 리젠 되겠지? 어? 리오르다. 저런. 소환해 소환. 어, 너 그만 덤벼. 죽어버린단 말이다. 오, 바이킹. 아! 아! 어? 아, 이런. 아, 이거 한 번밖에 안 되는 건 좀 그래요. 좀 너무하네. 이런 건 좀 안 좋습니다. 너무합니다. 일단은 뭐 플라자 위쪽은 이런 게 있었고, 밑으로 한번 내려가 볼까요? 이거 뭐 마트야? 여기 옷, 옷이 뭐 이렇게 즐비하게 있네.
여기가 아까 깨봉이 본 데고, 아이템 있고, 아이, 깨기. 아, 이거는 굳이 오 안 눌러도 먹어지는구나. 몬스터볼, 깨봉스, 깨봉이 이미스. 완전 관광 중에. 기술 머신을 사람에게도 쓸 수는 없는 것인가? 위험한 생각을 하고 계시는구만. 음, 여긴 중앙이고. 와, 이게 누구야? 라이츄 아니야? 아이템이다. 핫삼. 오, 좋아, 좋아. 아이템 많아. 어? 딥상어동? 좋겠다. 이거 뭔데? 뭐가 이렇게 또 복잡하냐, 여기는? 오, 여기 뭐, 뭐가 이렇게 넓어? 먹을 게 많은데? 아, 아, 잘못 떨어졌다. 이런, 다시. 오, 저거 바위 많아. 저것도 부수면 다 경험치거든요? 뭐가 이렇게 먹을 게 많냐, 여기? 오, 박스. 오. 오. 오, 뭐야, 여기 왜 이렇게 높이 올라왔어? 아이, 깨기. 여기 포켓몬 있어? 없어? 누구니? 아, 잠깐만! 하하! 참네. 어, 뭐야, 여기 이브 있다. 잠깐, 잠깐, 잠깐. 어머. 이게 또 이렇게 나와? 뒤돌아. 어이, 뒤돌아. 어이. 뒤를 돌아보아라, 임마. 어? 왜 자꾸 쳐다봐? 아, 나 이미 인식한 거야? 아이, 귀여워. 아, 인식했네, 이거. 어쩔 수 없다. 안 되면 전투야.
안되면 전투야. 안되면 전투야. 안되면 전투야. 잡아야 돼. 잡아줘. 아, 아, 진짜. 아니, 기회를 두 번씩밖에 안 줘. 한 번 잡는 거, 한 번은 전투하는 거. 몬스터볼 하나 던지고 안 되면 전투하고, 그게 끝이야. 그냥 계속 몬스터볼 던져서 이제 제가 분노할 때까지 던질 수는 있는 것 같은데, 정면에서 던지면 확률이 떨어지니까 어쨌든 뭐 안 좋긴 하겠지. 와, 얘들은 뭐 많이 키웠네 이거. 어이, 너는 음, 잘가. 와, 이오. 다시 올라갈 수 있나요? 올라가. 뭐 안되면 다시 저기로 가야지. 빵. 뭐. 오, 아, 저기도 아이템이 있었네. 못 봤다. 이버블. 에헤이, 너 안 잡아, 화살꼬비. 음, 일단 저길 다시 가야 되겠네. 여기 아직 못 먹은 게 많아서. 여기 올라가서 저 옆에는 또 뭐야? 아, 여기도 아이템이 있었네. 기력의 덩어리. 자, 여기에서 굴러서, 아, 굴러야 되는데 못 굴렀다. 아, 이거 먹었어야 되는데. 구르기 버튼이 안 익숙해. 문제다, 문제야. 구르기. 그렇지. 그렇지. 구르기. 그렇지. 좋습니다. 하고 다시 올라가야지. 위로, 위로. 아! 아니, 이 정도는 그냥 가게 해주면 안 되는 거야. <laughs> 이거 꼭 이렇게 힘들게 가야 해? 불안불안하게. 아, 이쪽으로 갈 수 있는 길도 있네. 가볼까? 와, 저 밖에 구현 안 해놓은 거 봐. 아니면 그 레알새 배경에다 그냥 썼나? <laughs> 그랬어도 웃겼겠다. 누군가는 저거 클라 뜯어가지고 봐주겠지? 아, 근데 이거 시점을 계속 돌려야 돼서 좀 눈이 아프기 시작했어. 음. 어, 리오르다. 다시 던져. 하나 더 던, 어! 하나 더 던져. 하나 더 던져. 화날 때까지 던져. 아, 이제 안 돼. 자, 그럼 전투 개시. 아유, 바퀴. 잡혀라, 좀. 아휴. 가지가지 하네, 정말. 여기 지나갈 수 있고. 다리로 하는 게 좋다. 아, 약간 프랑스 여행 꿀팁인가 보네. 여기서는 따로 갈 수 있는 데가 없고. 아, 근데 리오를 못 잡은 건 좀 안타깝네, 진짜. 대됐네. 경비. 대됐네가 경비야? <laughs> 상처야. 일몰. 열매. 아, 맞다. 기적의 조각. 아이템. 너무 길에만 돌아다니는데 이렇게 먹을 게 많아. 깨봉스.
로즈 구 번지래. 얘 이거 한 번에 깰 수 있냐? 아이, 깨기. 삼십. 다시. 바위, 깨기. 어, 저기 퉁퉁이다. 아, 이거 하나씩. 야, 파르빈 나와. 돌아가면서 깨. 설마 같은 기술은 같이 쿨 도는 거 아니지? 그렇지. 또 뿔충이가 이렇게 많네. 뿔충이. 여기도 뿔충이. 뿔충이 일오칠을 잡고 싶다면 이쪽으로. 아, 여기가 여기구나. 아하. 아, 이브이 리젠 됐다. 다시 도전. 음, 전? 안 돼요. 하나 더. 하나 더. 에이. 아니, 이렇게 안 잡히면 어떡해. 음, 정말. 참. 아니, 근데 포켓몬이 이렇게 안 잡히면 무슨 재미로 해요? 어, 좀, 좀 실망이야, 이런 거는. 와, 여기 뭔데 이렇게 아이템이. 아, 좀 근데, 저건 좀 충격적이네. 충격적일 만큼 실망이야. 아니, 포켓몬을 잡는 재미가 있어야지. 잡는 데서 이렇게 스트레스를 줘버려? 너무한데요? 일단 올라가. 먹을 건 먹어야지. 여기서 어떻게 가? 저기로 굴러?
까비 안 됐네. 뭐 나중에 그 인간 기술이 있겠지. 뭐 올라갈 수 있는 기술을 주겠지. 아니면 포켓몬을 이용하던. 일단 갑시다. 음. 아, 잃어버린 볼. 맞다. 와, 진짜 잘못 던진 볼 돌려주는 건 대박이다. 고맙습니다. 안 오신 분들이 다들 개성이 있으시네. 띵띵띵띵. 아이템. 일단 슈퍼볼을 좀 많이 살게요. 삼십 개 정도 사자. 아, 맞아. 팔아야지. 쇼핑 팔러 왔다. 이거 팔으라 그랬지? 오, 돈이 많이 생겼는데? 일단 뭐 슈퍼볼은 저것만 있으면 돼. 어, 생일? 아, 그래? 십이월 십칠일. 예. 아, 그래? 뭘 줘? 그럼 그때? 자, 요 밑에는 또 수로인 것 같습니다. 수로에 포켓몬이 있나? 잉어, 잉어. 여기 구구는 있고. 뭐 땅에 자연스럽게 좀 여러 마리가 있긴 있네. 일단 여기서 한번 끊어서 쉬어갑시다. 이십이 레벨.